안녕하세요. 가을을 만끽하고 있는 가루씨랍니다. 오늘은 이 알배기 배추로 간단하지만 너무나 맛있는 배추찜을 할 거예요. 알배기 배추를 한 통 사시면 보통 쓰다가 꼭 남더라고요. 이게 처치곤란이어서 이리저리 둥글다가 버리기 마련인데 이거를 환골탈태 완전히 제가 멋지게 변신시켜 드릴 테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가자. 혹시 모르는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 살짝 흐르는 물에 씻어줄게요. 그리고 양파도 잎이 밑으로 가야지 물이 빠지는 거는 당연하다는 거. 자, 이제 야채를 빠르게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양파는 필수 재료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배추의 양도 살짝 부족하고 양파에 배추찜 소스가 들어가면 또 어떤 맛이 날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물론 없으시면 패스. 한 3등분 해볼게요. 이렇게. 이거는 소스에 들어갈 고명 재료이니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답니다. 자, 모든 야채를 예쁘게 잘게 썰어주시면 된답니다. 그래야 나중에 완성했을 때 예쁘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크기를 맞춰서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고명 재료라고 그냥 대충대충 썰다 보면 나중에 완성본이 그렇게 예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하나하나 간격을 탁탁 맞춰주세요. 모양 내려고 이렇게 잘게 채 썰어가면서 예쁘게 썰었는데 이게 힘드신 분들은 다진 마늘 넣으셔도 오케이. 이걸로 고명 재료 손질은 끝났어요. 오래간만에 예쁘게 써느라고 너무 힘들었다는 거. 허허허허. 수증기가 올라오면 배추를 그대로 넣고 양파도 넣고 뚜껑을 덮어 중불에서 살캉할 때까지 쪄주시는 게 포인트. 이제 소스를 휘리릭 만들어 볼게요. 이 소스만 만들어 놓으면 80%? 아니 90%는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된답니다. 매콤한 고추기름 1T, 짭조름한 간장, 설탕, 새콤한 식초까지, 물까지 넣어주면 완벽하다는 거. 설탕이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아까 썰어둔 고명 재료들까지 넣어주면 완성!
생각보다 쉽죠? 어려우셨어요? 아니요. 이 정도는 다 누구든지 할 수 있답니다. 자, 힘내세요. 용기를 가지셔도 돼요. 자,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 배추를 찔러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제일 윗부분은 찔러보는 게 낫겠죠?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가면 딱 좋은 거예요. 배추의 두께나 냄비 두께에 따라서 시간차가 있을 수 있으니 꼭 찔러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 알았죠? 그리고 너무 오래 찌다 보면 물컹해지고 처지거든요. 그런 식감은 별로예요. 약간 쌀캉하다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오케이. 먹기 좋게 꽁지를 좀 잘라주세요. 여기에 소스를 솔솔솔 뿌려주면 완성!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양파에도 한번. 이걸로 배추찜 완성! 부드럽고 새콤한 배추와 매콤하고 새콤한 소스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이랍니다. 맛있게 먹고 한 줄평 갑니다. 이거 한번 맛있게 즐겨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